그래서 나이가 들면 치아가 망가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걸 최대한 관리해서 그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저도 이제 치과에 있다 보면 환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은 정말 오래 쓸 수 있냐 그러면 뭐 워낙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양치질인데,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의 98명 중에 한 80명 처음 들어봤다. 가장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만 잘 지키셔도 치과에 아파서 오시는 일은 정말 많이 줄어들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의 맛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연세 굿데이 치과에서 일하고 있는 구강외과 전문의 최세경 원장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치아가 망가지는 이유는 우리가 뼈나 뭐 피부 같은 건 어느 정도 재생이 되는데 치아 조직은 한번 생기면 재생이 안 돼요. 우리가 영구치열이 완성되는 게 만 12세 정도인데 그때부터 치아는 계속 계속 망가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치아를 쓰다 보면 마모도 생기고, 그리고 마모가 생기다 보면 치아랑 치아 사이에 공간이 넓어지니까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옛날에는 분명히 양치만 하면 괜찮았는데 이제는 치아 사이사이에 뭐가 많이 껴서 양치하고 꼭 치실을 해야 된다. 그런 것처럼 치아가 마모될수록 공간이 넓어지니까 음식물이 많이 끼고, 음식물이 많이 끼면 잇몸 사이에 음식물 끼는 것 때문에 세균이 들어와서 잇몸이 붓고, 그런 것 때문에 점점 나이가 들면 망가지게 되고, 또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혈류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피가 잘 안 통하면 방어력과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치아가 망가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걸 최대한 관리해서 그 속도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저도 이제 치과에 있다 보면 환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은 정말 오래 쓸 수 있냐 그러면 뭐 워낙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 양치질인데, 양치질은 좀 두 가지로 나눠요. 30대 이하 분들은 그냥 양치질을 잘하는 목적은 충치 안 생기려고 그렇게 하시는 거고, 오히려 양치질이 더 중요한 시기는 40대부터, 그때부터는 치아가 마모되기 때문에 치아 사이와 사이에 음식물이 정말 많이 끼거든요. 그거를 양치질을 잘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40대 이상의 양치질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게 치실 또는 치간칫솔입니다. 그 40대 이상에서는 정말 잇몸이 건강한 사람 빼고는 양치질 해서는 치아 사이에 껴있는 음식물이 안 빠져요. 그러면 잇몸이 내려가게 되고 더 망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치실과 치간칫솔이 필수적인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는 동안에는 침 분비가 많이 줄거든요. 침 분비가 줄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 가장 많이 망가져요. 그래서 자기 전에 치실이나 치간칫솔 쓰는 습관이 첫 번째. 두 번째는 조금 뜬금없을 수 있는데 목 어깨를 잘 펴고 꽉 안 무는 거. 저희가 망가지는 원인 중에 크게 두 가지가 음식물 끼는 세균 문제, 두 번째는 이를 꽉 물면서 되게 많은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마모도 생기고 잇몸도 같이 파여요. 그래서 꽉 안 무는 게 진짜 중요한데, 그러려면은 여기만 꽉 안 물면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목 어깨가 올바른 자세로 이렇게 편안하게 있어야지 근육도 풀리고 스트레스 안 받고 스트레칭 많이 한 걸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잠 잘 자는 거. 수면 사이클이 깨질 때 미소각성이라고 하는데 뇌만 잠깐 깨요. 그때 이갈이야 이악물기를 모두가 할 수 있는데 잘 자는 날 말고 잠을 설치는 날, 그때 이를 갈고 이를 악물면서 잇몸뿐만 아니라 치아 마모에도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러니까 주무시기 전에는 너무 전자기기 같은 거 많이 하지 마시고 좀 스트레칭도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푹 주무시는 게 전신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구강 건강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치과에서 보면 저는 100명 중에 한 98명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의 98명 중에 한 80명 처음 들어봤다. 나는 잘 때 입을 벌리고 잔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저희가 어떻게 이를 가는지 안 무는지 보냐면은 이를 꽉 무는 분들은 혀에다가 이제 치아 모양이 생기고 볼에도 치아 자국이 나와 있고요. 또 치아가 상당히 많이 마모돼 있고 잇몸도 많이 패여 있어요. 그 예전과 다르게 막 치아랑 잇몸 사이가 자꾸 패이는 것들을 느끼시는 분들은 내가 잘 때 이를 꽉 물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 물론 낮에 꽉 물거나 이를 가는 사람도 있지만 낮에는 보통 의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힘을 주면 피곤하거나 불편해서 힘을 안 줘요. 근데 보통 잘 때는 낮에 10배까지를 무의식 중에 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상당히 치아랑 잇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제가 봤을 때 치아랑 잇몸이 망가진 거에 50% 이상은 이를 꽉 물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스트레스 안 받고 뭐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푹 자면 많이 줄어드는데, 사실 이건 뭐 우리가 이제 현대사회에 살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갈이 장치 또는 splint라고 하는 플라스틱 장치를 잘 때 끼고 자요. 그 플라스틱 경도가 치아보다 약하기 때문에 치아의 마모를 100% 막아주고, 또 단단한 플라스틱을 물면서 근육의 힘이 빠지기 때문에 턱에도 무리가 안 가고 잇몸에도 무리가 안 가요. 이거의 단점은 끼고 자는 게 되게 번거롭고 안 끼고 자면 의미가 없죠. 두 번째 방법은 아, 나 장치 정말 못 끼겠다, 또는 입안에 뭐가 들어가 있으면 구역반사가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이 교근이라고 하는 꽉 무는 근육에 보톡스를 맞는 걸 추천드려요. 보톡스의 효과는 한 6개월 정도 지속되는데, 보톡스를 맞으면 나는 꽉 물지만 힘이 많이 줄어들어서 치아나 잇몸에 가는 안 좋은 힘이 많이 예방이 되죠. 근데 보톡스의 단점은 말씀드린 것처럼 6개월 지나면 약효가 없어지니까 또 맞아야 되는 게 단점이죠. 이거는 뭐 사실 고치기 거의 불가능한데 핸드폰과 컴퓨터를 줄여야 됩니다. 이게 필연적으로 핸드폰과 컴퓨터를 하게 되면은 이 목이 앞으로 나오고 어깨가 말리게 되는 우리가 round shoulder, 그게 생길 수밖에 없게 되고, 그게 생기면 필연적으로 교근에 힘이 들어가서 이를 꽉 물게 돼요. 그래서 뭐 핸드폰과 컴퓨터 하는 시간을 좀 줄이고 항상 등 쪽, 목 쪽을 스트레칭 많이 하면서 이 근육이 항상 힘이 빠져 있게, 이 근육이 힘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무의식 중에 있다가 치아 상태를 한번 보세요. 내가 윗니랑 아래 치아가 다 있다, 그럼 여기가 힘이 들어가 있는 거고, 우리가 이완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치아가 살짝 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 일하다가 딱 봤는데 치아가 맞닿아 있다, 아, 나 또 긴장하고 있구나. 그때 자세를 보면 목 어깨도 이렇게 움츠러들어 있을 거예요. 그때 자꾸 스트레칭하고 턱의 근육을 힘 빼주는 게 가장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심하신 분들은 이갈이 보호장치나 보톡스 같은 걸 하시는 것도 좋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상시에 핸드폰과 컴퓨터 사용을 좀 줄이고 중간중간 자꾸 목과 어깨를 풀면서 이 근육도 자꾸 힘을 빼서 치아가 안 맞닿아 있도록 하는 것만 해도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엠도게인은 뭐냐? 엠도게인은 아멜로제닌이라는 단백질을 가공한 건데, 그거를 사람 잇몸뼈 녹은 데다 한번 넣어보면 어떻게 될까 봤더니 잇몸뼈가 좀 재생이 되는 거죠. 잇몸도 좀 좋아지고, 그리고 심지어 그거를 잘 처치했더니 6개월 뒤에 백악질이 형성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백악질은 뭐냐면 뼈랑 뿌리가 붙는데 뿌리 외면에는 백악질이라는 표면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까지는 치아가 형성될 때 빼고는 재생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엠도게인을 넣었더니 백악질까지 형성이 된다. 이거 정말 너무 좋은 약이다. 그렇게 돼서 개발이 됐어요. 이렇게 말만 들으면 정말 무슨 기적의 약 같지만, 안타까운 건 엠도게인이 적용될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 해도 소용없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잘 선별해야 되는데, 일단 엠도게인이 적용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치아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흔들리더라도 정말 살짝만 흔들려야 돼요. 뼈를 생성하는 물질을 넣더라도 치아가 흔들리면 그게 뼈로 안 바뀌어요. 다른 조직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흔들리는 치아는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실 뭐 다 흔들려서 빠지기 직전에 오시면 안 되고 조금 흔들린다 싶을 때 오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뼈가 다 같이 내려가서 완전히 평탄하게 내려간 부위는 뼈 재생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케이스가 좋냐면 뼈가 이렇게 일부분 이렇게 항아리처럼 패여 있는 것들, 그런 케이스는 청소를 하고 엠도게인 넣으면 상당히 좋은 재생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물론 저희가 이제 오시면 잘 판단해서 어느 정도 좋아질지를 말씀드리지만, 환자분들께서는 아셔야 될 거는 내가 너무 흔들릴 때까지 방치하고 이거를 어떤 기적의 약으로 좋아질 수는 없다. 그러니까 치아가 조금 불편할 때 미리미리 치과 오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부작용은 이제까지 보고된 바는 없습니다. 엠도게인은 반드시 수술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뭐 잇몸 치료 받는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엠도게인은 비용이 이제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인데, 왜 더 비싼 경우도 있냐면 엠도게인만 넣어서 되는 케이스가 있고 인공뼈를 같이 넣어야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가격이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엠도게인은 우리가 이제까지 못했던 잇몸뼈와 잇몸의 재생을 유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물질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가 너무 많이 망가지거나 모두가 다 뼈가 내려가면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치아가 조금 불편할 때 치과에 오셔서 미리미리 검진도 받고 엠도게인을 치료받는다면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오셨는데 이제 예약 잡고 왔는데 이제는 안 아파졌어, 내가 소금으로 문질렀더니 많이 좋아졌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소금으로 문지르는 것 자체는 저는 상당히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소금 결정의 경도가 상당히 높아요. 경도는 표면의 단단함인데, 소금으로 계속 문지르게 되면 아무래도 치아 표면에 스크래치가 나게 되고, 그러면 그 안에 착색이나 치태가 끼기 쉽겠죠. 그래서 소금으로 문지르는 거는 저는 권하진 않고, 그러면 소금물 가글도 많이 하잖아요. 환자분들께서는 뭐 소금물 우하기를 많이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론적 근거가 있고, 실제로 실험을 했을 때 소금물 농도를 여러 번 가글을 했을 때 잇몸이 안 좋았을 때 조금 더 좋아진다는 실험 결과도 꽤 있어요. 그러면 소금물 가글은 어떻게 해야 되냐? 소금물 가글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는 그냥 가볍게 하고 싶다, 그럼 생리식염수 쓰셔도 돼요. 나는 조금 더 강하고 그래도 효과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강하게 하시는데, 주의해야 될 게 소금물의 농도가 3%를 넘어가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3% 이내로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맞추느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 종이컵이나 물컵 있죠. 적당히 따르면 한 120ml 정도 돼요. 120ml에 3%를 맞추려면 3.6g을 넣으면 되는데 반 티스푼 정도 그냥 물컵에다 따라서 휘저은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가글을 하는 거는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이 소금물 가글의 효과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소금물 가글 자체가 침분비를 유도하고요. 두 번째로 소금물 가글 자체가 세균을 조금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삼투압의 원리로. 그래서 저는 소금물 가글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잇몸에 있어서는 물리적 세척이에요. 뭐냐? 양치질, 치실, 치간 칫솔을 하는 게 가글을 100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화학적 세척은 물리적 세척이 완성된 다음에 보조하는 거예요. 절대 그게 주가 돼서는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가글을 너무 바쁠 때 제가 양치를 하루 못했어요. 그때 뭐 냄새도 나고 좀 텁텁하니까 가글 하는 거 괜찮아요. 하지만 나는 가글을 매일 하고 있으니까 치간 칫솔, 치실, 양치질 대충 하겠다. 그건 정말 큰일 납니다. 치약의 성분이 대부분을 차지한 게 첫 번째가 연마제예요. 연마제가 왜 있냐? 그래야지 뽀득뽀득한 맛이 나거든요. 연마제가 없는 치약을 쓰면 되게 좀 밋밋하다 그래요. 어떤 게 보통 연마제가 적냐면 시린이 가진 분들이 있어요. 찬물 마시면 시린 사람들. 그때 시린이 코팅 치약들을 쓰다 보면 거기는 당연히 시린데를 코팅해야 되니까 연마제를 하면 더 벗겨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린이 코팅 치약들은 연마제가 없는데 그거 쓰고 나면 약간 반딱반딱한 느낌은 좀 적죠. 치약의 두 번째 성분은 계면활성제예요. 계면활성제라는 게 너무 많이 쓰면 조금 건조되는 건 있어요. 그래서 양치질 자체가 많이 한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치약을 양치질 할 때마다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치약을 너무 많이 쓰는 것도 좋지 않다. 그래서 양치질은 뭐 이론적으로는 하루에 한 번만 하면은 완벽한 양치질하면 충분하다고 하지만 우리가 그럴 수는 없으니까 아침 저녁 또는 아침 점심 저녁을 하시고, 내가 거기서 더 하고 싶다, 물 가글 하면서 세척되는 효과도 꽤 많거든요. 물 가글을 자주자주 하시는 거, 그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횟수는 사실 뭐 하루에 3번이 가장 뭐 우리가 개운하고 좋지만 안 되면 아침 저녁, 특히 저녁 양치질이 제일 중요하다. 아침 점심에 바쁘면 치실이랑 치간칫솔 안 쓰셔도 돼요. 자기 전에는 양치질을 꼭 하고 치실과 치간칫솔로 치아 사이들에 껴있는 음식물을 빼야지 인접면 충치라고 하는 사이 충치를 예방할 수 있어요. 우리가 충치 활성도는 점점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데 나이가 들어도 생기는 충치가 있어요. 그건 대부분 치아랑 치아 사이에 음식물 껴서 생긴 충치. 그거는 활성도가 낮아도 음식물이 계속 껴있으면 썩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치실이나 치간칫솔 안 쓰면 절대 안 빠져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치실, 치간칫솔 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양치질 할 때 또 중요한 게 10대, 20대 때는 그냥 치아 표면을 잘 닦으면 되는데 30대부터는 우리가 망가지는 데가 잇몸이잖아요. 잇몸에서 어떤 데가 제일 양치가 안 되냐면 치아가 있으면 치아랑 잇몸 사이에 틈이 있죠. 거기에 항상 음식물이 끼면서 음식물이 그 잇몸 속으로 파고들면서 치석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치질 할 때 표면 말고 치아랑 잇몸 사이 틈을 45도 들어가서 잘 닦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뭐 노력하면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전동 칫솔을 적극 추천해요. 전동 칫솔에 대해서 뭐 좋다 안 좋다 여러 의견이 있지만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은 전동 칫솔 쓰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 다른 데보다도 치아랑 잇몸 사이 틈을 닦기가 너무 좋아요. 그냥 45도로 갖다 대고 있으면 진동으로 거기가 잘 닦이거든요. 물론 양치질 잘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전동 칫솔을 안 쓰셔도 되지만, 내가 양치질 잘 못하고 특히 양치할 때 이렇게 양치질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무념무상으로 이렇게 물고 계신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은 그냥 물고 계실 바에는 전동 칫솔 그냥 자연스럽게 대고만 있어도 닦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전동 칫솔을 적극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치과에 있다 보면 이가 너무 많이 망가져서 이제 정말 큰 일을 치러야 되는 경우에 상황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 저도 많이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크게 두 가지, 잠 잘 자기는 뭐 워낙 힘드니까 양치질 잘하기, 특히 자기 전엔 치실과 치간칫솔로 사이사이에 껴있는 음식물을 꼼꼼히 제거하는 거. 두 번째, 계속 시시때때로 목과 어깨를 풀어주면서 이 교근이라고 하는 깨무는 근육이 풀려서 치아에 힘이 안 들어가게 하기. 이것만 잘 지키셔도 치과에 아파서 오시는 일을 정말 많이 줄어들 겁니다.